전체 공격.
아, 많이 하시네. 싸게
보트 구간 피하기. 초록 거울 방향 구석으로 이동. 반대로 이동.
왜 이거 안 눌러?
아, 이걸 해야 들어가는 거구나. 안 내리면.
전체 공격. 엘스나. 마커.
뭐야? 이게?
남북. 보트 뒤로. 김선아 탱버.
아, 여기 붕붕이 타는 데지? 아,
몰라.
뒤돌기. 앞으로. 전체 공격. 구슬 대상자.
보스 아래로.
뽀로로.
즉,
와, 이거 피 되게 많구나. 버려야겠다.
아, 팔천이 안 나오네. 어, 어제 언제 나왔지?
팔천이 나오지 않는다.
환원약 드셨어요?
아, 당연히 안 먹었죠.
먹어야죠. 안 먹고 팔천이 안 나오네 이러면은.
선, 일,
안 먹고 나오려면은
아니 템 있으면 안 먹고 나올 수는 있는데.
어느 정도.
선, 이, 선, 양,
어.
아파, 아파.
나중에 아플 것 같아.
이거 들어가, 들어가면.
저기요?
선, 야,
끝이야?
그런 거다.
진짜 열지 마라 상자.
<laughs>
아, 그냥 혼자 들어가야지.
뭐야, 하나 들어갔네.
개빡치네.
와,
아니야, 같이 가. 아니야, 아니야.
가드님이 상자 안 열 개라는 말은, 음,
쓰레기가 많네.
근데 악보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저기서?
혼자 돌아서 드세요.
<laughs>
음, 님이 그 다
아니야, 혼자서는 못 깰 것 같아.
대체 어디, 어디를 들고 계시는 건데요?
입찰하시던가.
기동 이 층 돌았어요.
아, 아니,
그동 악보가 좀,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의 적을 멸하리라.
알렉산더 레이드는 악보가 없는 걸로 아는데 드랍되는 게?
그동은, 그동은 없나?
예.
열지 마, 그러니까. 열지 마.
알렉산더 레이드는 딱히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시그마부터 있나?
아.
아크몬, 김천아, 브레드,
그 알파 레이드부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브레드 모았다.
기억이 안 난다.
아, 델타부터 있긴 있네.
예, 델타부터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델타,
그 알파 레이드부터.
공연부터?
델타가 없네.
오른쪽,
칼 파티가 없나 심심하게.
왼쪽,
오늘까지는 아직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음흠.
주말부터 무상이 좀 많지 않을까?
음, 목요일 금요일만 되면 모르겠네.
음.
금요일만 돼도 많았던 것
음.
근데 주말, 주말 무상파 약간 똥물임.
같은데.
전체 공격,
아, 맞아. 솔직히 내일이 나을.
주말 무상팟은 정말 최후의 최후의 정말 미련을 못 버려서 하는 거 아닌가?
발관 공격,
제일 좋은 건 화요일 날 무상.
어. 아, 근데 화요일은 오히려 그 뭐지, 파밍 아직 못한 사람들 때문에 못
왼쪽,
그치.
맞아.
갈 수도 있지. 음.
무상으로는 잘 안 모여.
그거지. 클 한 사람들만 이제 연습 겸 하는 그런 파티들.
왼쪽,
음.
그거에 의외로 그 화요일 초기화 직전 무상팟이 이상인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먹었다. 먹은 것 같아.
음.
오른쪽,
응? 가드님, 수크님 뭐예요?
뭘 먹어?
그 용, 용 터트리고 나온 장판.
오른쪽,
이거 프로필 한번 더 땡기고 나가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설마 내가 서 있어서 먹어줬나?
파란, 파란 장판?
네, 그거
네, 그거 가만히 서 있으면
그래.
저걸
죽어요.
이동 멈추기,
뭐야, 방송 링크 있어? 나 왜 없어?
와, 류초님이
류초 치면 나오지 않아?
앞으로 그리고 뒤로,
모두를 암살할 것입니다.
그,
어, 보자.
음. 선생님, 방송할 때마다 링크, 링크 주세요.
야, 우리 목소리 나와.
브레드 공격,
음, 당연하지.
아, 소리 꺼야지. 그래서 암살하셨습니까? 뚱바가 암살당했나봐요.
네, 이미 암살했습니다.
어, 절에서,
가다가 멈칫하더라고. <laughs>
아, 퀘스트
멈칫.
왜, 왜,
절에서,
땡기느라고.
왜, 왜 없지?
왜 없지?
이러면서.
<laughs> 왜 없지? 내절, 그 다음에 죽음. 아이고, 류초님이 모두를 죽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게, 아, 그, 그 타이밍이구나. 음.
보용보용. 이름 귀여워.
데미지 역겨워.
아, 인정.
왜 이렇게 적게 달지?
아, 유튜브라서, 유튜브라서. 음,
유튜브 말고 디코로 방송 켜줘요.
네,
이거 시점 영상도 올려야 돼서 안 돼요.
까비.
부행. 아,
아, 왜 안 아픈가 했더만은, 온갖, 온갖 외생기들이 올라간 것 같은데?
여러 가지 해보고 시점 영상 고르는 건가?
이돌기.
음,
안으로.
약간 샘플로 이렇게 쓸 수 있는.
음.
목소리는 끄고 올릴 거죠? <laughs>
당연히 그대로 올라가니까.
안으로 그리고 밖으로.
어.
왜죠?
<laughs>
대체, 저때 왜 저걸 감으시는 거지?
누가?
사기.
머리카락? 아, 사실.
맞고 나서 고무가 감겼네.
그러니까.
움직이기.
여기서 뭐가 올 게 없을 텐데. 음,
없어요, 저거. 그냥 사라질 거예요.
음.
아크몬.
맞기 전에 가면 되지 않아?
그리고 움직이기. 괜찮아.
근데, 어, 몰라요. 뭐, 뭐, 어차피, 뭐,
괜찮아 몸 아프다.
어차피 그런다고 지금 못 깰 길인 것도 딱히 아닌 것 같고. 아닌가? 음, 잠깐, 못 깰 길인가?
어, 깨지 않을까? 깰 것 같은데?
아니, 저, 용시할 때 이십오 퍼센트 아니었나? 거의?
이십, 이십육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어.
아, 어, 그러면 아슬아슬하긴 하네. 흑마, 흑마 눈물 나는 거 봐, 저 딜. <laughs> 얼마나 모든, 얼마나 모든 많은 스킬들이 꼬였을까.
딜러만 오구나 하트 불판다.
슬프다.
야, 아슬아슬하구나, 이거. 아, 근데 백마가 저 딜밖에 안 나오는 건 좀 정말 슬픈데? 음.
참담 저봐.
약간 저 전기 물 쏟는 거 보니까 피티에스디 온다고.
아니, 근데 그렇게, 그렇게 해도, 그렇게 해도 좀, 음, 음, 네 명 잘 들어갔고.
백마가, 어, 저딜 뽑는 건 솔직히 좀 아니긴 한데, 정말로.
제가 힐 많이 안 봐서 그래.
아니요? <laughs> 아니요? 선생님
아니요,
많이
정도면 꽤, 꽤,
백마가
보는 것 같은데.
꽤
힐을 아무리 많이 봐도 저거보다 천은 더 뽑을 수 있어요.
천은 더 뽑을 수 있어요. 예. 진짜, 진짜 미친 듯이 갈려, 갈려 나갔다 해도 그 팔천은 나와요.
네, 그냥 무병와서 딜을 못하는 것 같은데.
움직이기.
음. 아직 그런 게 캐스팅이나 그런 부분에서 음, 아직 안, 안정화가 안 됐어. 음. 백마 도트가 지금 십이 초?
전체 공격.
음, 그렇군요.
근데 출렁이는 행체 나오지.
파란 방공. 아트몬, 드래그,
네, 삼 층이요.
아,
김천아.
어, 꼴 빼기 싫어.
어, 그, 그,
김천아 문 앞다.
어, 어, 삼 단 limit 딜리밋으로 바꿔 하면은 할 수 있겠다.
아트몬, 김천아, 드래그.
음.
드래그 문 앞다. 아트몬, 김천아, 드래그. 드래그 문 앞다.
아, 그럼 얘도 기계로 만드는 거야?
오, 잠깐만. 오, 됐다. 어,
놀래라, 왜요?
아,
아무리 봐도 셰프만.
좋아, 좋아.
음.
뭐, 오 초 땡기는 거 아니었어?
일단, 일단 확실한 건 백마가 딜을 더 올려줘야 돼.
음, 그래도 일단 깼으니까.
아우, 팔천이 안 나와.
아, 네, 어림도 없지.
더러워.
그, 그, 루, 루데님이 원투클이에요?
어, 이거 원드클인가?
원투클이 다행이네. 음.
클, 클. 저건 클.
이거 아직 클리어 안 됐어요? 환전성.
나의 그, 저거, 저거, 그게 delay가 좀
음.
어어어.
심한 것 같아.
어,